자, 지금 보셔야 될 종목이 자, 해성산업입니다. 음? 자, 해성산업인데, 자, 요건 검색기에서는 자, 신저가 후 신고가 돌파 검색식에서 나왔는데, 자, 요거를 차트를 보면은 자, 요 위에 이제 바다 라인에 오늘 지금 돌파를 했죠. 어? 음. 요 앞에 보시면은 바다 라인을 고점을 한번 찍고, 자, 종가로 한번 이제 안착을 했다가 다시 밀렸어요. 다시 이제 이탈을 시켰다가, 자, 오늘 다시 바다 라인을, 자, 요 앞에 종가로 이렇게 했는 놈의 종가를 지금 이기고, 자, 고점 부분이 있죠. 응? 자, 그런데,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지표의 값들이 달라요. 자, 여기는, 자, 하단의 지표 값들을 보면은, 자, 고점에 대한, 가열되는 구간에서 이제 떨어지는 데에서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돌파가 됐죠. 자, 이 앞에, 자, 고점으로 돌파를 했는 자리도 역시 하방으로 꺾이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내가 여기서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만들어지는 거는, 자, 하단의 지표는 뭐예요? 시작점이 나와버렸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RSI 같은 경우도, 자, 전고에 대한 어떤 돌파 포지션이 지금 만들어지죠. 요거 같은 경우는, 자, 내가 요번에는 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해성산업. 그리고 밑에 이렇게 보면은, 자, 충분히 바닥의 라인, 자, 신고점의 라인들이 지금 요 아래에서 지금, 그러니까 받쳐주고 있죠. 그러면은 요번에 같은 경우는, 자, 이 바다 라인을 충분히 넘어갈 수 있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이 바다에서 나오면은, 자, 육지로 가고, 자, 육지에서는, 자, 올라가겠죠. 지금 요러한 부분적인 것은, 자, 해성산업은, 자, 그만한 위치 선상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얘가 뭐 하는 종목인지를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시총은, 자, 2,800억이 하고요. 자, 부채 비율과, 자, 유보율을 봤을 때도, 자, 부채 비율이, 자, 93%, 자, 유보율은, 자, 4,400%. 그리고 얘가 지금 하는 게 보면은 자동차 반도체 관련, 자동차 반도체, 그러한 부분이고, 도 지금 얘가 산업적인 부분이고, 음? 얘가 이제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천지인 차트로 봤을 때는, 자, 요러한 부분이지만은, 내가 멀티 차트로 봤을 때에도, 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자리죠. 응?